기장군은 지난 이십삼 일 저녁 갑작스런 집중호우로 인하여 차량 침수와 산사태, 농작물 피해, 주택 침수, 도로 유실과 침수, 토사 유출 등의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부울경뉴스는 이십사 일 기장군 의회를 방문, 기장군 의회에서는 김대군 의장, 김혜금 부의장, 황운철 전 군의장이 피해 현황을 알기 위하여 기장군 통합관제센터를 방문하였습니다. 이어 기장군 의회에서는 서성현 의사과장으로부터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현황의 보고를 받고 김대군 군의장은 이번 폭우로 발생한 지역에 대해서는 최대한 의회 차원에서 협조를 할 것이라고 말하고, 김혜금 부의장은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발생한 지역에 대하여 복구 계획 등의 추진 상황을 확인 부탁드린다고 말하였습니다. 기장군 일광 신도시 일광면 행정복지센터 옆 터널의 물빠짐의 배수시설 미비로 차량이 침수되는 상황이 발생, 기장군에서는 부산도시공사의 하자보수공사를 조속한 시일 내 요청하여 개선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장군 정관읍 예림리 삼십칠 번지 일 호는 지난번 기장군청 안전총괄과에 수로 퇴적물과 수로 잡초 제거를 건의했지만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아 이번 집중호우 인하여 물의 역류와 도로 파손과 차량의 사고 위험이 노출되어 늦은 밤 농가 주인이 도로에 나와 차량 사고 예방을 위한 랜턴으로 수신호하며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장군 정관읍 예림리 십칠 번지 일 원에서도 광명사 아래쪽의 국유지에서 산사태로 돌과 모래가 밀려 내려와 고추 등의 농작물 피해가 발생하고 농지의 옆은 거대한 폭포수로 변해버렸습니다. 기장군 의회 김혜금 부의장이 피해 현장을 방문하여 농민을 위로하며 기장군 집행부와 협의를 하여 차후에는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복구를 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기장군 정관읍 산업계 공무원과 김회복 예림이장 역시 피해 현장을 방문하여 기장군청 안전총괄과와 환경녹지과에 건의하여 복구되도록 함께 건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더럽혀진 일광해수욕장은 공공근로를 통하여 각종 쓰레기 제거를 실시하였지만 아직 좌광천 자전거 도로 등의 쓰레기 청소가 안 된 부분에 대하여 청소를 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편 부산해양 환경감시협의회는 예림리 소재 광명사 입구 광명교 인접 도로는 비만 오면 도로가 모래와 자갈이 밀려 내려와 차량 운행에 장애가 발생하고 있고 사고 위험 예방을 위해 설치된 테크가 낡아 부서져 있어 차량과 인명의 추락 사고 위험의 발생 가능성이 있어 조속한 시일 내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